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미천궁의 힐링선녀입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도를 앞두시고 이제 십이월 하반기 마지막 운기를 지나가고 계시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 운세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띠별로 이렇게 영상을 곧 이제 올려드리겠지만, 어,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이라는 흑호의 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인지를 하셔야 어, 내가 어떤 운에는 어떻게 어, 나쁜 것을 피해서 가고 좋은 운은 어떻게 내가 이 운을 받아들여서 내가 잘 헤쳐나갈 건지 아니면 더 상승운을 만들고 갈 건지에 대해서 오늘 힐링선녀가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흑호는 어, 임인이라는 까만 호랑이에요. 검은 호랑이인데 이 호랑이의 해에는 어, 지금 새로운 시작점들을 방향성을 제시들을 하고 계시는데 올해 이십일 년도 음력 시월달 기해달에서부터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의 운이 이렇게 점차 들어와서 절기상 자리를 잡고 있는 형국이시고요. 어, 모든 분들이 내년의 흐름에 따라서 각자의 사주의 반영에 의해서 나한테 이제 좋은 운, 나쁜 운으로 가려진다. 그리고 그것이 반영이 된다는 운이신데 내년에는 어, 새로운 시작을 많이는 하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경자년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도 신축년보다 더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어, 흑호해에는 어, 사고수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요. 어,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시게 되실 건데 어, 건강 부분에서도 굉장히 탈이 많이 나시고 수술수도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이나 사업의 어떤 변동 변화수로 인해서 인간의 배신수나 대인관계의 어떤 문제 탈로 인해서 이제 사기를 당하는 경우, 관재 구설수가 생기는 경우, 법적 다툼, 금전 문제가 있었던 분들도 내년에 금전으로 법적으로 어떤 소송건들이 굉장히 많아지실 거고요. 어, 우리 이제 법원에 계신 분들 많이 바쁘시겠지만 서로의 다툼수가 굉장히 많은 한 해가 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정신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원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어, 나는 이렇게 뭔가를 밀고 나가고 싶은데 그 방향성이 거의 하늘의 기운에서는 덮어버리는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어디를 가도 나보다 더 강한 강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정신적으로는 정신착란증, 정신병, 우울증, 그 다음에 자기를 뭐 자해하거나 이런 뭐 정신적인 문제성들이 굉장히 많이 날 수 있는 해로 보시고요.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어, 일반인들이나 저희 무속인 같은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영적인 뭐 종교 계통에 계신 분들도 꿈도 굉장히 많이 꾸실 거고, 이 흑호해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옳고 정확한 판단이라고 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것들이 내가 어디에 꼭 덮여져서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런 해가 되니, 내년은 무엇이든지 내가 진행을 하실 때 어, 가까이 있는 분이라면은 가까운 곳에 가서 좀 물어보시고 가시고, 또 힐링선녀한테 한번 물어보러 오시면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주팔자 안에 어, 본인들의 운들이 다 틀리기 때문에 내년 한 해의 운이 일 년짜리가 사건 사고를 가지고 들어온다고 했을 때 내년은 거의 전쟁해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많은 유튜브에 보면은 명리학자들이나 예를 들어서 어, 뭐 타로 하시는 분들이나 저희 같은 뭐 점술가 무당 선생님들 다들 보면은 내년에 대해서 되게 좋은 운기의 흐름이다. 뭐 명리 하시는 분들은 통변을 그런 식으로 하시고 점사에서는 어떠한 공수들을 그렇게 내리시는데, 제가 볼 때는 내년은 음 굉장히 이런 전쟁이 많이 날 수 있는데, 그렇다고 뭐 총칼을 들고 하는 전쟁은 아니고요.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그 혼란스러운 시기가 지나가야 새로운 운명을 맞이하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이 된다는 거. 내년은 새 운이 시작이 된다는 기점은 맞다 하지만 상반기 운에는 굉장히 조심하고 가셔야 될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고수가 굉장히 다발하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운전 중에 휴대폰 같은 거, 뭐 예를 들어서 전화, 그리고 이제 누군가하고 대화, 아니면은 제가 건강이 조금 안 좋을 때 억지로 운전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술을 <laughs> 한잔 하셨을 때 당연히 하시면 안 되겠지만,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사태 때문에 식당도 일찍 어, 문을 닫게 되고요. 음주 운전을 하실 수 없도록 옛날엔 대리운전에서는 대리운전자들도 많이 없는 걸로 알아요. 그러니 모든 사고수를 예방할 수 있는 모든 대책들은 마련하시는 방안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내년에 일어날 이 관재라는 거는 법적 소송이라는 게 여러 분야에서 이제 발생하고 일어날 수 있다는데, 그 분야 안에서는 굉장히 큰 소송이나 싸움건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요. 이천십구 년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 내년 임인년까지 몇 년간의 이런 과오가 있었던 분들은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되실 거고, 그걸로 인해서 그 과오에 대한 어떤 결과를 이제 맞으실 건데, 내가 상반기 운에서 과오가 되었던 여태까지 일 진행을 해왔던 것들이 굉장히 잘 끌고 오셨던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에 그 결과의 성과물을 분명히 얻으실 거고요. 과오가 생기고 내가 뭔가 잘못한 부분이나 편법을 썼다든지 어떤 문제성이 제기가 되어서 그 문제로 인해서 탈이 이렇게 일어나시는 분들은 아마 하반기로 가시면서 더 많은 어려움 수를 겪게 되신다 하는 형국이시니 이 점 참고하셔야 될 거고요.
어, 가정으로도 보면 가족 간에도 굉장히 시비 다툼수도 많이 난다고 하지만 서로 간의 방향성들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점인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이 새로운 시작점들이 내가 모르는 어떤 마장도 들어올 수 있고, 그 새로운 시작 안에서 내가 모르는, 아, 우리 함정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떤 함정이 많이 빠질 수 있는 그런 해운이 인년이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 이제부터는 이제 몸수도 건강도 차리셔야 되고 운전도 조심하셔야 되고, 새롭게 가셔야 되는 사업이다, 뭐 자영업자든 금전 문제다, 뭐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주식 같은 형국도 내년 하반기까지는 안정성 찾기는 굉장히 힘드시고요. 내년은 사기수가 많이 다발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너무 많이 힘들어서 이 힘든 것 때문에 내가 어떠한 비가 혹 하셔가지고 어, 누구의 말에 의해서 어딘가에 투자를 소액이 됐든 거의 됐든 투자를 하셨을 경우에 굉장히 힘든 수를 많이 경험을 하시게 되실 거고, 부동산이나 뭐 문서적인 문제에도 굉장히 많은 변동 변화가 생긴다 합니다. 어, 사월 달에 대선이 지나고 나면 이제 정책도 물론 변화가 들겠죠. 그 정책에 따라서도 시민들이, 국민들이 모든 어떤 방향성이 다시 리모델링이 돼야 되는 형국이신데, 상반기 운에 이제 움츠렸다가 다시 바깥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한 번 더 재정비를 한번 하셨으면 좋겠다, 어, 부탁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전쟁이라는 의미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질병관리, 그다음 국가 간의 시끄러움수, 뭐 경제적인 난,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모든 전쟁이 될 수도 있는 어, 형상적인 거예요. 그런 정쟁이 되고, 모든 걸 새 시작하기 위해서는 갈아서 엎어서 어떤 <laughs> 다시 터전을 마련을 해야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하듯이, 지금은 우리가 그 과정을 겪고 있는 형국이시니까 다들 몸을 좀 <laughs> 사리실 분들은 사리시고 좀 더 재정비를 하셔가 조금 더 완벽하게 하반기 수부터 좀 좋은 운으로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인년의 새로운 이제 시작점에서 우리가 이제 개개인의 이제 띠별상 이제 신년 운세는 이제 힐링선녀가 곧 올려드리겠습니다. 운은 전투적으로 사용하되 안 좋은 운이 오더라도 어차피 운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에요. 새로운 새 운에서 항상 사건 사고를 갖고 들어온다지만 시작이 일 년에 시작하였지만 삼 년, 오 년이 가는 일들도 굉장히 다반수예요. 그렇게 봤을 때는 안 좋은 일이 오시더라도 어차피 머물러 있지 않고 지나가는 것들이니까 최선을 다하시되 내가 조금 경거망동하지 말고 겸손해야 되는 어, 입장에 계신 분들은 조금 겸손하시고, 이제 살아오면서 경험상에서도 내가 이제는 뭔가 고쳐야 될 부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고치는 게 좋고요. 이 와중에도 또 좋은 운으로 각자의 개인의 사주에서 새 운으로 되게 좋게 흘러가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세요. 뭐 내년에 무슨 띠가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굉장히 뭐 대박이 나고 지금 굉장히 유튜브로 많이 올라오시잖아요. 저 역시도 물론 좋은 띠, 뭐 좋은 방향성, 좋은 일로 나중에 성과 대박 나실 분들 곧 올려드릴 거지만, 어, 좋은 운이 왔을 때는 우리가 <laughs> 물뜰 때 노조라 하듯이 우리가 운을 전투적으로 사용하자, 최선을 다해서 굉장히 상승세를 올리고 갈 수 있도록 이제 다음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임인년 한 해 상반기 운은 새로운 시작이라 하지만 사실은 그 새로운 시작 속에 아직까지는 과거와 현재, 현실과 미래가 공존을 하고 있으면서 굉장히 많이 혼란이 같이 들어오실 거예요. 분명히 이게 된다고 생각했고 결정이 다 났고 내 눈에는 확실하게 보여지는 그림인데 그 그림 속에 분명히 숨어있는, 아직까지 내가 알지 못하는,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경험을 하신다. 그래서 내년에는 어, 망신수라든지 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알려드리고 싶으신데, 어쨌든 망하는 것보다는 운을 전투적으로 사용하셔서 대책을 세우셔가지고 그 운을 다른 방향성으로 풀고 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힐링선녀는 말씀드리고 싶고, 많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되시고 어떻게 방향성을 찾지 못하시면은 힐링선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